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큐브걸입니다. 오늘은 큐브걸이 한번 오랜만에 이 주 정도 후에 찍는 건데 이 주 후에 찍는 액괴 소개 영상 찍어볼 거예요. 오늘은 바로 제가 이 층짜리 포도잼 액괴를 들고 왔어요. 완전 이뻐요. 이렇게 있는데 이 층은 이렇게 층이 나눠져 있는 게 보이시고 한번 분리해보도록 할게요. 분리 타임. 빰빰빰빰빰빰빰빰. 오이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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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, 섞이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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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섞이지마. 오케이. 이게 이 층인데 이 층에 마블링이 있어요 여러분들. 일 층에도 펄 마블링이 살짝 있는데 지금 마블링이 생겨나는 중이거든요. 이 층인데 폼 볼이 완전 말랑몰랑 해가지고 느낌 good이에요. 실제로 보시면 완전히 보랏빛인데 이 카메라가 색깔을 그리 이쁘게 만들어주진 않네요. 못된 카메라. 제 폰이 사실 화질이 똥이랍니다. 하하. 네, 폼 볼은 뭐 느낌이 그저 그렇긴 한데 폼 볼 만들 때 뭔가 조금 되게 느낌이 언짢아 좋은 그런 느낌입니다. 손에는 너무 시정. 네, 이렇게 이 층 포도잼이 있고요. 일 층 마블링 조금 있는 거 보이시나요? 제가 나중에 마블링 생기면 다시 또 한 번 더 보여드릴긴 할 건데 영상창에서 지금도 마블링이 있어요. 솔직히 조금. 아, 맞아요. 이거 포도잼 이 층 액괴는 제가 개발한 거예요. 지금 마블링 보이시나요, 조금? 하, 이 못된 카메라가 또 마블링도 안 잡을 것 같아. 일 층의 느낌이 훨씬 좋아요, 사실. 일 층 액괴 느낌이 핵꿀, 개꿀이에요. 살짝 투명투명한 것도 있어서 느낌 넘나 좋아요. 어머 어머. 이 층과 일 층이 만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, 여러분들? 바로 치즈 액괴가 되는 거죠. 허허허허. 이거 제가 개발했습니다. 이거 만드는 법 진짜 초간단이어가지고 초보자분들 강추. 레시피는 나중에 공개할 수 있으면 공개할게요. 아, 배풍을 다시 도전해보겠어. 느낌이 진짜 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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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오, very good. 느낌 진짜 좋아 보이지 않아요? 여러분들? 마블링이 제가 아까 고체 형광펜을 여기 물에 무려가지고 넣, 넣었는데 어떠니 이렇게 마블링이 많이 많이 생겼어요. 제가 볼 때 내일이나 내일 모레쯤이면 마블링 진짜 대박 터진다 한 표입니다.
느낌이 핵꿀이에요. 네, 그럼 이렇게 해서 큐브걸의 포도잼 취저 이 층 액괴 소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앞으로도 큐브걸 구독과 좋아요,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악플은 no no하고요. 선플은 좋아요요. 그러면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